안녕하세요. 지금은 하나님의 위로와 형제들의 도움이 필요할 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아멘. 먼 바다를 항해하려고 할 때 세 가지를 늘 놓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현재의 위치와 목적지와 항해 코스입니다. 어느 항해사가 밀위키에서 미시간 호수를 건너 그랜드 헤이븐에 가려고 항해를 떠났습니다. 그는 오랜 항해 경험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나침판도 보지 않고 자신의 방향 감각만 믿고 두 시간을 항해했는데 드디어 수평선 저편에 큰 도시가 나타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항구에 진입해 보니 그 도시가 바로 밀위키였다는 겁니다. 동쪽을 향해 항해를 한다고 생각했던 것이 커다란 원을 그리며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신앙인들이 어떻게 하면 항로를 벗어나지 않고 영적인 파손을 면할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청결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중세시대의 유럽 지역에서는 흑사병이 만연해서 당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때 유럽에서는 페스트를 만연시킨 것은 유태인이라는 헛소문이 돌았습니다. 유태인들은 흑사병에 걸리는 일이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태인이 흑사병이 잘 걸리지 않았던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매우 위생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이야 유럽 사람들이 문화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그들의 생활은 매우 야만적이었고 비위생적이었습니다. 거의 목욕을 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또한 성적으로도 매우 문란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에 비해서 유태인들은 오래전부터 목욕하는 것이 생활화되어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들은 식사 전후에 손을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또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늘 몸을 깨끗이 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종교적인 규칙이며 신앙생활 자체였습니다. 평소에 몸을 깨끗이 하는 이 좋은 습관 때문에 유태인들은 무서운 흑사병이 만연되었을 때도 건강하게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청결한 것은 이렇듯 중요한 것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필수 사항입니다. 육신의 건강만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건강도 정신적인 건강도 청결이 관건입니다. 마음이 청결해야 정신적인 질병으로부터 그리고 영적인 질병으로부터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청결한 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청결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선한 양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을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아름다운 창조는 선한 양심을 가진 인간의 창조였습니다. 선한 양심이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인간의 마음에 죄가 들어오면서 선한 양심이 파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파괴된 양심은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멀리하게 하였습니다. 죄를 지으면 감추려 하고 숨기려 합니다. 그리고 숨겼던 죄가 발각되면 오히려 반항합니다. 성경은 파괴된 양심을 가진 사람의 대표적인 예로 가인을 소개합니다. 가인은 아벨을 미워하고 증오하다가 급기야 동생을 죽이게까지 되었습니다. 그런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러나 가인은 뻔뻔스럽게 하나님을 향하여 거짓을 말합니다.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이러한 양심을 화인 맞은 양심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선한 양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로 내 중심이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숨지 말아야 합니다. 죄를 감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선한 양심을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선한 양심을 주실 것입니다.
셋째, 거짓 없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거짓 없는 믿음이란 성경대로의 믿음을 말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을 말합니다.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이 하나님 이외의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에게서 벗어날 때 우리의 믿음은 거짓된 믿음으로 낙인이 찍힙니다. 명예를 위하여 신앙생활하지 마십시오. 유익을 얻기 위해 교회 나오는 것이 아니어야 합니다. 이것이 잘못되었기에 초대교회에서 노스틱 이단이 생겨난 것입니다. 성경보다 철학이었습니다. 진실보다는 꾸며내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아주 싫어하십니다. 그러므로 성경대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을 목적으로 신앙이 깊어져야 합니다. 그럴 때 거짓 없는 믿음이 자리하고 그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 이 세 가지가 우리를 목적지인 항구로 인도합니다. 그 항구의 이름은 사랑입니다. 오 절은 분명하게 이 세 가지로부터 사랑이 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최고의 덕목이요 신앙의 목적입니다. 사랑을 입술로 말하지 마십시오. 사랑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런 진실한 사랑의 사도가 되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